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레이저셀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무조건 잡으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 레이저셀이 지금 이 세계 최초로 이 인공지능 핵심 반도체, 이 초박막형 반도체를 만들었거든요. 이 제조 장비 토탈 솔루션 개발에 성공을 했다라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인공지능 AI죠. 이 5G부터 해가지고 이 LOT 그리고 자율주행까지 최첨단 분야에서 지금 요구되는 이 초박형 반도체를 이 레이저셀이 개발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 세계 최초 그리고 세계 최대 그리고 세계 최다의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레이저셀입니다. 그리고 차트적으로 보더라도 지금 이 상장 이후에 제대로 된 시세가 나오지 않은 종목이에요. 이 기술력에 비해 지금 주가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유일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보시면 지금 이 하락 추세에 갇혀 있다가 이 추세를 바꾸죠. 이평선을 이제 수렴을 시키면서 이 세력들이 이제 하락형 매집이 끝났다는 겁니다. 이제는 이제 상승 추세로 방향을 전환을 시켰고 이평선을 이제 정배열로 만들어가면서 이제 슈팅이 나왔어요. 오늘 슈팅이 나왔고 이제 우리는 한번 눌러주는 타이밍에 들어갈 건데 이 눌림목을 우리가 노린다면 이거 수익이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는 종목이다. 지금 이 세계 유일의 타이틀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 세계 유일의 이제 면 레이저 기술 관련해서 기술을 가지고 있고 이미 이제 자동차 분야에서 전기차, 자동차, 배터리 분야에서 이 글로벌 회사들 이미 고객사로 둔 그런 회사고요. 지금 글로벌 반도체 업체와 이제 전기차 배터리 업체 등의 이 자체 공정 개발 기술부터 이제 응용 장비를 납품해 나가고 있습니다. 총 37개 이제 고객사와 이 44개의 프로젝트를 지금 이미 진행 중인 회사예요. 지금 15년에 설립이 돼서 이 우리나라 이제 유일한 면 레이저 광학 기술을 보유한 회사고요. 이 기술을 바탕으로 이제 칩과 반도체 인쇄 회로 PCB라고 하죠. 이 면 레이저 이 reflow 장비 개발에 성공을 했고 지금 이 레이저 관련해서 우리나라 독보적인 회사입니다. 지금 이 기술력에 비해 굉장히 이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다 말씀을 드렸고 이 R&D 연구개발에도 어마어마한 금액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회사 지금 지난해 전체 비용의 75%가 연구개발 그리고 관련 인건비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만큼 앞으로 나올 기술력 상당히 기대를 해볼 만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제야 지금 이 가치를 평가를 받고 있는데 재평가를 받겠죠. 그러면 지금 주가 오르고 있지만 한참 상장 한참 이제 남았다는 겁니다. 주가가 오를 수 있다라는 뜻이고 이 현재 지금 이미 이제 미국, 아시아, 유럽 내 top tier 반도체 및 이 LED 제조사를 고객사로 확보를 한 상태고 이 레퍼런스를 지금 늘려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사업을 이제 다각화하면서 수익률을 극대화할 것이다 라고 대표가 말을 하고 있고, 지금 이제 최근에 주목을 받고 있는 이 AI가 엮여 있고, 앞으로 또 주목을 받을 이 5G 그리고 LOT 관련해서 또 자율주행 관련해서 이 회사가 개발한 이 반도체가 쓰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잡아가야 되는 종목이에요, 레이저셀. 아시겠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 주가가 막 오르고 있고 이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이 매수를 언제 해야 되고 이 매도를 언제 해야 되는지 이 타이밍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세요. 그래서 제가 타점을 잡아놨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번 이 눌러줄 때 들어가야 우리가 더 큰 수익 그리고 편안하게 안전하게 지켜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저점 눌림목 매수가를 제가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정확히 땡땡원 가격을 말씀을 드릴 거고, 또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는 게 이 목표가, 매도를 언제 하냐, 이 매도가도 제가 지정을 해드릴 겁니다. 이 매수가 매도가 담겨 있고요. 이 레이저셀 이제 기업 분석까지 해놨습니다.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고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기업 분석까지 넣어놨기 때문에 이것만 참고를 하시면 여러분들 정말 편안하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 라는 점 강조를 드립니다. 자, 이게 제가 준비한 이 레이저셀 대응 전략인데 여기 안에 이제 타점과 더불어서 이 기업 분석까지 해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받아가시면 돼요. 그냥 수익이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고, 이 레이저셀 대응 전략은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 한해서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지금 시장에서 여러분들 반드시 계좌에 담아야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은 무료로 드릴 텐데, 이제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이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대응 전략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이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자, 010-7679-9741번으로 이제 레이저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자, 문자로 레이저 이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보내드릴 거니까요. 자, 시간 상관없이 빠르게 받아가세요. 이거를 내려오는 이제 우리 눌림목 타점 반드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문자 빠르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이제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장이 점차 좋아질 텐데 지금 이제 수익이 안 나오는 분들, 아니면 오히려 손실을 보는 분들, 이 손실 복구하고 싶으신 분들 저한테 좀 요청을 주시면 제가 도움을 드릴까 합니다. 지금 구독자분들만 들어올 수 있는 이 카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 이제 구독자분들이기 때문에 무료로 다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어떤 걸 진행을 하냐면 이제 종목을 드리죠. 여러분들 수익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단기 스윙 종목 위주로 이제 매수가, 이제 매도가 다 챙겨드리기 때문에 수익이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단기 스윙 종목 위주로 이제 굴려가기 때문에 수익이 빠르게 쌓여가면서 여러분들 지금 손실 보신 거 다 복구를 시켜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들어오실 때는 지금 이미 계신데 다 마이너스로 들어오셨어요. 근데 제가 다 플러스로 이제 전환을 시켜드린 상태입니다. 그만큼 지금 수익률이 잘 나고 있고, 제가 직접 만든 이 주식 공부 자료까지 드리면서 여러분들 공부까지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니까 이 수익이 정말 간절하고 손실 복구가 간절하신 분들은 저한테 따로 요청을 주시면 되는데, 일단은 제가 지금 어떻게 운영을 하고 있고 수익률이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카톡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방에서는 여러분들께 단기 수익 종목 위주로 수익이 나실 수 있게끔 매수가, 매도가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수익률 나고 있습니다. 물론 수익률도 중요한데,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게 제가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을 제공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이 종목을 들어가야 되고 왜 이 타점에 제가 들어가는지, 이 기업은 뭐하는 기업이고 이 재료는 무엇이고 왜 세력들이 이 종목을 올릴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확신을 가지고 들어가실 수 있다는 거예요. 매수 매도에 참여를 하실 수 있다는 거고, 최근에 이렇게 수익 본 종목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많은데 대표적인 종목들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최근에 이 레몽레인 있었어요. 재벌집 막내 아들 재료를 설명을 해드렸고, 정확히 차트 분석, 기업 분석을 통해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들어가니까 한 40% 정도 먹고 나왔습니다. 뭐 덱스터도 마찬가지고 한 12% 정도 먹고 나왔고, 또 많아요. 뭐 웰크론한텍도 30% 정도 먹고 나왔고, 뭐 흥구석유는 뭐 11%가량 먹고 나왔고. 근데 중요한 게 뭡니까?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들어간다는 거예요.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타점을 잡고 이 기업이 갈 수밖에 없다는 확신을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린다는 겁니다. 태경 BK도 수익을 받고 뭐 4x4도 수익을 받고요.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분만 저한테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주식시장 주요 일정도 안내를 드림과 동시에 이 카톡방에서는 지금 구독자 몇몇 분만 지금 초대가 되어 있습니다. 몇몇 분만 초대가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냐면, 자, 실시간으로 물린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손절, 홀딩 고민하시는 거 많더라고요. 자, 손절, 홀딩 이거 제가 분석을 통해서 또 방향성을 제시해드리고, 이 기초부터 심화까지 제가 직접 만든 이 교육자료, 주식 교육자료를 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데, 물론 이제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 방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정말 수익이 간절하고 이 계좌 회복이 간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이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돼요. 문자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종목 제공을 해드리는데 저점에서 잡아서 고점에 팔기 때문에, 즉 싸게 사서 비싸게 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 볼 일이 없다는 겁니다. 아까 분석 내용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매할 수 있는 이런 타점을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공부 자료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런 경험을 통해서 조금 수익을 쌓아 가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지금 계좌 마이너스라면 플러스로 좀 전환을 시켜드리고 싶어요, 구독자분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제가 한 10분 정도만 더 받을 예정입니다. 10분 정도만. 한 소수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10분 정도 지금 정말 간절하시다, 간절하신 분만 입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위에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되고, 자, 오늘 이제 알아본 종목도 제가 대응 자료 만들어 놨습니다. 이 대응 자료 꼭 받아가세요. 이거 대응 자료 문자 따로, 이거 하나 따로, 그리고 이거 숫자 1번 카톡방 입장 숫자 1번 따로 이렇게 문자 2개 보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거 채널 키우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제공을 다 해드리는 겁니다. 100% 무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고, 정말 간절하시다 그럼 카톡방 입장까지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무기가 되어 드릴 테니까 저 믿고 한번 매매해보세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투자자의 명언 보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을 선택하는데 몇 달을 투자를 하지만 주식 종목 선정에는 몇 분도 쓰지 않는다. 주식도 부동산처럼 신중하게 투자를 해라. 분석 내용 보셨듯이 제가 얼마나 신중하게 투자하는지 보셨죠? 이렇게 투자를 해야 돼요. 그래야 손실 보지 않고 수익을 쌓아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어렵다면 여러분들 편하게 요청을 주세요. 뭐 전화 주셔도 되고, 문자로 뭐 종목 보내셔도 되고, 종목 상담 해달라고 문자로 쪼르셔도 되니까 저한테 요청을 주세요. 속으로 삭히지 마시고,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오늘 고생 많으셨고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